우리의 이름과 직업까지 상세히 관심을 가지시는 하나님, 고넬료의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이르러 기억함이 되었노라. 그러므로 이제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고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바닷가에 집이 있는 어떤 피역장이 시몬과 함께 묵고 있으니 네가 해야 될 일들을 그가 네게 말해줄 것이라. 사도행전 10장 4, 6절. 베드로와 함께 머물고 있던 사람의 직업까지 구체적으로 언급된 이 지시는 하늘이 각 계층의 사람들과 그들의 삶과 일까지도 완전히 아시고 계심을 보여줘요. 하나님은 왕들과 높은 사람들뿐 아니라 이름 없는 평범한 노동자의 경험까지 모두 알고 계세요. 고넬료 이야기를 읽을 때마다 제 마음은 참 따뜻해져요. 고넬료는 로마군 장교라는 높은 지위에 있었지만 자신에게 비춰진 빛을 성실하게 따르며 살았어요. 주님은 그에게 하늘의 특별한 메시지를 보내셨고 베드로에게는 고넬료를 직접 찾아가 복음을 전하라고 지시하셨어요. 고넬료는 받은 계시를 기쁨으로 따랐어요. 이렇게 복음이 이방인과 외국인에게 전해졌고 그들도 성도와 동일한 시민이자 하나님의 가족이 될 수 있었어요. 고넬료와 그의 가족의 회심은 앞으로 열릴 큰 사역의 첫 열매였어요. 이 한 가정을 통해 이방 지역에 은혜의 역사가 퍼져나갔어요. 오늘날에도 하나님은 낮은 자뿐 아니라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의 영혼도 찾고 계세요. 세상에는 고넬료처럼 하나님께서 자신의 일에 부르고 싶어 하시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호의적이지만 세상과 얽힌 관계 때문에 쉽게 결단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들이 진정으로 그리스도의 편이 되려면 도덕적인 용기가 필요해요. 특별히 사회적 책임과 관계 때문에 결심하기 어려운 이들을 위해 우리는 더 깊은 관심과 노력이 필요해요. 고넬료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누구든 이끌림을 원하는 사람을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을 보여줘요. 하나님은 고넬료를 이끄셨어요. 그의 마음을 기도하도록 감동시키셨어요. 그가 진리의 빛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준비시키셨어요. 그리고 이미 하늘의 빛을 가진 사람, 즉 베드로를 통해 고넬료의 마음을 깨우치기로 선택하셨어요.